안녕하세요. 트리니티TV 양기열 원장입니다. 폐경을 일 년, 이 년만이라도 늦출 수 있나요? 폐경을 앞당길 수 있나요? 아니면 제가 몇 살 때 폐경을 하나요? 이렇게 폐경의 시기에 대한 질문들을 간혹 듣게 됩니다. 폐경이 가까운 나이에 결혼할 상대를 만나고 임신을 계획하게 되는 경우에 조금이라도 폐경을 늦출 방법을 간절히 찾는 경우도 있고요. 생리 때마다 심한 생리통이나 과다한 생리로 몸이 아프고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들은 하루빨리 생리가 끝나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실제로 폐경을 늦추거나 폐경을 앞당기거나 우리 마음대로 폐경 시기를 조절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폐경 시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은 있습니다. 우선 폐경을 앞당기는 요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어머니가 마흔여섯 세 이전에 폐경이 된 경우에는 딸들 역시 일찍 폐경이 될 수 있습니다. 약간 이른 폐경은 조기 폐경과 같이 어머니를 통한 유전 형태를 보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은 흡연인데요. 흡연은 폐경을 약 일 점 오 년가량 앞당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흡연 기간이 길수록 흡연량이 많을수록 폐경의 연령이 낮아지고 금연 후에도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흡연 중 생성되는 물질들이 난소의 생식세포에 독성 효과를 주게 되고 난포 탈진에 의해서 에스트로겐 부족을 만들게 됩니다. 또 니코틴 등의 성분이 에스트로겐 생성을 방해하고 에스트로겐의 활성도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또 영양 상태가 불량한 경우, 채식주의자, 마른 여성의 경우에도 폐경이 빨리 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난소수술을 받아서 난소 크기가 감소하거나 자궁절제술을 받은 경우에도 난소의 혈류를 방해해서 이른 폐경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폐경을 늦추는 요인은 많지 않습니다. 음주를 자주 하는 여성의 경우 혈중 에스트로겐의 농도가 높고 폐경이 늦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영상을 보시고 폐경을 늦추겠다고 술을 더 많이 드실 분은 없겠죠. 간혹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는 게 폐경이니까 에스트로겐을 먹으면 폐경을 늦출 수 있는 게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폐경 후의 호르몬 치료는 감소되는 여성 호르몬을 외부에서 보충해서 호르몬 감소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 불편감을 없애는 것이지 난소의 기능을 다시 살아나게 하거나 난소에서 호르몬이 다시 분비되도록 만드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가 폐경을 늦추는 기능은 하지 못합니다. 또 몇 살 때 폐경이 되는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안타깝지만 현재까지 폐경이 되는 나이를 정확히 예측하는 검사는 없습니다. 다만 난소 기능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예측하는 지표는 몇 가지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지표가 난소 나이 검사라고 부르는 에이엠에이치 호르몬 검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폐경 시기를 조절하는 요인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트리니티TV 양기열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